일 차 방정식 그래프의 기울기가 삼이고요. 그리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이라고 합니다. 그때 a 더하기 b의 값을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주어져 있는 일 차 방정식을 조금 변형시켜 보도록 할게요. 그럼 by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사, 따라서 y의 값이 마이너스 b분의 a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b분의 사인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자, 문제 주어진 조건, 여기 보이시는 기울기가 삼이어야 되고요. y절편이 마이너스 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b값부터 먼저 찾을 수 있는 거 보이시네요. 자, b분의 사가 마이너스 이이기 때문에 따라서 b값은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앞에 보이는 기울기 관련된 식에다가 대입을 하셔가지고 a값도 찾아보실 수 있겠죠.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삼, 이것이 삼이 돼야 되니까 자, 부호 플러스로 바뀔 거고요. 따라서 a 값이 삼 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찾고 싶은 a 더하기 b의 값은 삼 더하기 마이너스 이로 일인 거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. 정답은 일이 됩니다.